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후 5시 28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탐방 다녀오느라 좀 시간이 늦었고요. 지금 NXT 시장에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펩트론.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죠? 사실 제일 처음 커버리지 도와드렸던 부분은 25,000원대부터 커버리지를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유상증자 있었을 때 분명 1라인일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커버리지를 도와드렸어요. 자, 최근에 제가 아마 요 부분이었을 겁니다. 만일에 여러분들이 맞아요. 보유하지 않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서 분명히 수급들이 존재할 것이다. 우리는 분명 여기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 잡아야 됩니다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부분을 한번 볼 텐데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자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이고요. 금전 요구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한번 보여드릴 텐데 지금 이렇게 수익 내신 분이 본인의 수익률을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그죠? 펩트론. 야, 13만 6천원 잘 사셨네요. 일단은 펩트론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냐면 3월 31일자에 펩트론 애들이 사네요. 참고 여의도 애들이 산다. 이유는 전일 알테오젠의 한 달에 한 번, 이게 바로 펩트론의 스마트 제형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이때 3월 30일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흐름을 봐야 됩니다 라고 해서 계속적으로 커버리지를 도와드리면서 최근에는 아마 인벤티지랩, 네, 인벤티지랩 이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인벤티지랩 이것도 최근에 많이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 인벤티지랩 펩트론 쉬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올릭스, 그 다음 뭐죠? 인벤티지랩 이런 것도 우리 공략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보게 되면 오늘도 인벤티지랩이 20% 정도 가까운 상승을 보였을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저는 항상 여러분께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뭡니까? 시장을 먼저 보고 산업의 사이클을 보고 그리고 업종의 분위기를 보고 종목을 찾는다. 이 이야기를 계속 강조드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요. 이제 펩트론의 뒤를 이을 수 있는 후속주를 제가 올릭스를 아마 한 달 전인가요? 네, 추천을 한번 해드렸는데 얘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뒤를 이을 종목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펩트론이 지금 단순히 우리가 과거에는 당뇨병 치료제였는데 지금 비만 치료제로 지금 진화를 했고, 지금 우리가 기다리는 건 어떤 이슈가 있죠? ADC. 결국 뭐냐면 이중항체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우리는요, antidrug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펩트론이 과거에는 당뇨병 치료제에서 비만 치료제로 바뀌었고, 지금은 항암 관련된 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힘있게 움직이는 이 과정에서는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모아가는 과정, 정확히 찔러 넣을 수 있는 과정, 그죠? 이걸 정확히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그런 부분들이 제일 어렵지 않습니까? 좋은 종목인 건 아는데 여기서 조정받고 진짜 찔러내야 될 공간이 어딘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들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사실 제가 이 언제죠? 4월 13일에도 1000억짜리를 수령했다. 1000억짜리였다. 상한가 갔던 이유가 떠버렸네요. 라고 해서 4월 13일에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해서 영상을 시작했었고요. 아주 과거 전부터 제가 3월 달부터 시작해서 펩트론에 대한 부분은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의 미래라는 뜻으로 3월 14일에 정확히 펩트론에 대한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그죠? 최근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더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의 영상을 제작했었고요. 지금 이때 영상을 보게 되면 아마 제일 이 오르기 전에
네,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처음으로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소개시켰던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3월 14일. 물론 어떤 연구원이 지금 coverage를 도와드리고 있다고 들었는데 펩트론 손절가 궁금하다. 손절 없다. 그죠? 이때 가격이 언제였습니까? 3월 14일. 이때가 이 부분이었죠. 25,650원에 처음으로 여러분께 펩트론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근거를 설명해 드렸고요. 자, 일단은 저는 이 펩트론에 대한 부분에서 앞으로 지금 어떤 부분이 또 등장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일정을 좀 정리해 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펩트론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많이 오른다고 해서 또 추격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것 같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파생적으로 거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하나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오늘 한 번에 고가를 뚫어버렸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요 부분 제가 내일 정도에는 여기서 이제 타점을 한번 잡으려고 해요. 여기 혹시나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345 자, 3409. 자, 요 부분으로요. 펩이라고 해서 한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여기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일단은 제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펩트론은 여러분들께 지금 계속 coverage 도와드리고 있어요. 아직 펩트론처럼 움직일 수 있는 후보군에 있는 종목들이 꽤나 많이 있더라고요. 그것까지도 제가 첨부해서 여러분께 발송해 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010-8345-3409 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제가 이번에 세미나 예정 중에 있거든요. 자, 어떤 걸 다룰 거냐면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을 좀 이제 이야기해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시장이 이런 거 있죠. 가는 놈만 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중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들고 있고요. LG 에너지 솔루션 들고 있는 사람들 어때요? 아, 왜 내 거는 오르지 못하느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업종의 분위기를 달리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뜻은 뭐냐면 지금 최근에 신고가라는 종목들을 한번 봅시다. 다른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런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을 보시죠. 그래도 시장의 급락 이후에 제대로 된 반등을 주고 있죠. 그리고 어떤 게 있을까? 최근에 좀 시장을 주도했던 종목들 좋아요. 한화그룹주, 그죠? 뭐 두산에너빌리티 다 보게 되면 주도주들은 같은 시기에 움직이면서 빠지더라도 이렇게 rebounding이 나온다 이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업종이 완벽하게 무너진 업종을 여러분들이 보유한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펩트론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것들, 그죠?
자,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소외되고 있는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다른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업종의 분위기와 다른 투자. 결국은 뭐냐면 우리는 시장의 최근의 트렌드를 봤을 때, 아, 시장에서 ADC? 그러면 ABL 바이오? 기술 이전 나왔고, 야, 그래, 얘가 여기서 달려가는 구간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펩트론이 비만 치료제로 진화되긴 했습니다만 ADC 이쪽 관련주들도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는 환경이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었구나. 요걸 판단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공부라는 건데, 사실 제가 공부를 도와드리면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정확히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때 무수히 많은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인벤티지 뿐만이 아니고요. 최근에 급등했었던 종목들이 어떤 게 있을까? 아, 맞아요. 단발적으로 뭐 잡주든 뭐든 여러분들이 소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 충분히 잡아요. 서울식품이라는 종목도요. 수요일 날이었죠. 그죠? 이 녀석 무조건 오를 겁니다. 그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 말씀을 드렸는데 9%까지 6%에서 오르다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23%까지 급등이 나옵니다. 이게 뭘까? 시장을 읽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오늘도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을 올려드리는 거, 이제까지 있었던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이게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예? 100% 다 맞춰왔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 자랑하는 게 아니고 봐봐요. CSA 코스메틱 저 일단 드린 겁니다. 어제 고점 갱신 중이지 않습니까? 화장품 시장이 움직일 때는 화장품을 거래해보자 이거예요. 그리고 자, VT라는 종목도 보여드릴게요. 아, 공부하는 채널이니까 반드시 들어오시고. 자, VT 역시나 전날 수요일에 실리콘투 VT 두 종목 우리 관심 가져야 됩니다라고 했었죠. 이 실제로 보게 되면 펩트론을 보유하는 과정에서도 봐요. 실리콘투 어떻죠? 그죠? 손실이 납니까? 안 나잖아요. 이게 바로 시장의 산업을 읽는 투자자가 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사실 여기 있는 내용들을 다 보다 보면 끝이 없어요. 왜? 시공테크 일단 저는 시세에 관련하지 않습니다만 자율매도하자. 이게 어제 7,967원이었죠. 근데 오른다 오른다라고 해서 미리부터 라이브를 통해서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지 않습니까? 영상 보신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월요일이었죠. 시공테크 이놈은 더 오를 관상을 가지고 있다. 8,130원에도 말씀드렸고, 시공테크 이때도 한 번 더 말씀드렸고, 지속적으로 가는 놈들은 말씀드립니다. 시공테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반등 오지게 해주고 있습니다. <coughs> 7,490원.
시공테크, 그죠? 결국 뭡니까? 여러분들께 과정에서 무조건 오를 수 있는 종목은 무조건 오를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래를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시공테크. 아닌가요? 제가 지금 여기 들어와 계신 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거짓말을 치겠습니까? 있는 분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돈 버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번에 세미나 예정 중에 있거든요. 자, 라이브 공부하는 채널 링크 주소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번에 세미나에서는 그래요. 돈 버는 기술에 대한 부분, 그죠? 요 부분에 대한 세미나를 한번 가져보고 싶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돈 버는 게 중요하다. 아니면 누군가에게 증명을 하고 싶어 한다. 자, 증명을 하고 싶어 한다는 분들은 일단 세미나 참석하지 마시고, 진짜 돈 버는 방법에 대한 부분이 맞아요. 배우고 싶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 개인 번호니까 010-8345 펩트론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종목부터 시작해서 맞아요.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다뤄보도록 할게요. 010-8345-3409입니다. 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세미나 일정 그리고 펩트론의 뒤를 이을 종목까지도 여러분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더 큰 돈을 벌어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한번 주식을 읽는 방법, 시장을 읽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다시 한번 더 점검해 보시죠. 아시죠? 타짜안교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